크신 사랑 온 땅 찬양해, 온 땅 찬양해. 희망 없는 우리를 위해 찾아오신 주, 주님만이 내 길 되시네. 주님만이 내 길 되시네. 부활하신 승리의 주, 삶을 다스리시는 주, 그 이름 높여드리리. 예수, 예수 우리의 주. 주 비추사 영광 찬란해, 영광 찬란해. 만유의 주 구원의 주님 우리
비전교회 오 주년을 우리 함께 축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합니다.
비전교회를 이렇게 창립하고 이렇게 오늘 주님 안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예배를 드리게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립니다. 할렐루야.
감사합니다.
감개가 무량합니다. 우리 또 엘에이 비전교회 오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 장로님들이 이렇게 합창을 한다는 거 참 좀 힘들지만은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비전교회 창립 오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행복한 교회, 늘 승리하는 교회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엘에이 땅 엘에이 비전교회를 세우신 것을 감사합니다. 아, 오 년이 지났는데요. 앞으로 더 놀라운 부흥과 회복의 일들을 엘에이 비전교회를 통하여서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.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사모하며 계속 믿음으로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오 주년 엘에이 비전교회 맞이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립니다. 특별히 어, 이 교회 안에 정말 어린 영혼들이 많이 자라나고 또 우리 유스 그룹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하나님께서 어, 지속적으로 하실 그 일을 어, 정말 믿음으로 기대하고 바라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오 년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 교회가 더욱더 정말로 정말로 모이는데 힘쓰는 엘에이 비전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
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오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. 또 저희 교회가 정말 이 지역사회에서 좀 보람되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서 구제하고 선교하는 일에 전력을 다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너무 많아요. 그런데 감사한, 에, 감사를 모르고 살았던 게 죄입니다. 정말 감사한 게 너무 많았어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예. 오 주년 먼저 축하드리고요. 제가 뭐 여기서 신앙생활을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뭐 드릴 <laughs> 말씀은 없지만 앞으로 이 교회를 통해서 좀 더 나아지는 모습이 신앙적으로 많이 성숙하는 제가 저랑 저 와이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어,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오 주년까지 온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 어, 우리 교회가 더 하나 되고 하나님의 그런 사명을 잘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이고요. 우리 목사님 화이팅입니다. 짠!
오 주년 축하합니다. 그리고 어, 나중에 또 오 주년이 돼서 십 주년 돼서 이십 주년 돼서 우리 주아가 어른이 될 때까지 이 엘에이 비전 교회가 정말 이 엘에이 땅에 어, 우리 모든 어린이들, 어, 새로운 생명들 다 품는 그런 멋지고 어, 훌륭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.
감사합니다. 자, 사랑해요. Hi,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자, 주아 사랑해요.
비전교회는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세대를 아우르는 그런 교회고요. 저희가 주력으로 밀고 있는 신앙명가 다섯 시 토요일 날 다섯 시 모두 쉐마가 있는데 부모님들 아이들 손 붙잡고 꼭 오시길 바라고요. 한글학교도 두 시부터 열리고 있습니다. 어, 지성과 인성과 감성과 영성으로 새로운 다음 세대의 자녀들을 위한 전인적인 교육을 하고 있는 한국학교 많이 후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. 비전 오 년 축하합니다.
하나님 은혜죠. 아, 벌써 어느덧 오 년이네요. 참 우리 어린아이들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키워주셨고 마치 어린아이 같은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오늘처럼 이렇게 아름답고 건강하고 지역사회에 덕을 베푸는 귀한 교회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. 그렇지만 거기에 우리 성도님들 애쓰고 수고한 흔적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? 너무 감사해요. 우리 장로님, 권사님, 한 분 한 분 집사님들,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고 또 성실하게 섬겨주셔서 오늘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 성도 여러분께는 너무너무 감사한 귀한 오 주년입니다. 할렐루야! 주님을 찬양합니다.
향기로운 기도 들으소서. 나의 손 들어 제사 드리네. 오 주 예수 나를 바라보사 그 자비 내게 알게 하소서. 주 말씀은 영원한 나의 유산, 내 맘 정해 그 길을 따르리. 내 모든 근심 주께서 거두사 사랑으로 날 지키소서. 오 주 내 하나님.